네, Untamed 선언하고요.
네.
심해 그루엔 놓겠습니다. 플레이 그 효과로 엠버 2개 얻을게요.
생텀하겠습니다. 망치 소통 장치, 생명체 안에 선피해를 주고 기절시킵니다. 문화 대책했습니다. 장군 살바도르 공사 방위로 아무 효과 없습니다. 충실한 기사 4, 2고 전선 끝에 있으면 공략을 2 없습니다. 이렇게 내고 턴 마치겠습니다.
로고스 선언할게요. 임종 분석 사용할게요. 한 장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각 생명체를 파괴한 다음에 그 지배하던 생명체마다 한 장씩 뽑을게요. 용서냐 망각이냐 사용하겠습니다. 두 장 그루엔하고 임종 분석 동방성 코어 사용할게요.
네, 섀도우 하겠습니다. 약장수 몬티뱅크, 그리고 경제학자 프린세스, 견제고 30, 친한 친구 1포익 붙어있고요. 1포익은 몬티뱅크한테 올릴게요.
저는 Untamed 선언할게요. 새우 등 터지는 싸움 사용하겠습니다. 물결 높인 다음에 적대적인 생명체 둘을 경로시킬게요. 네, 해변에서의 하루 사용할게요. 효과로 일단 엠버 하나 없고요. 생명체 하나를 소유자의 손으로 되돌리고 물결 없다면 엠버 한 개를 더 얻어요.
네,
왼쪽에 약장수 몬티를 손으로 되돌리고요. 개복을 전선에 놓을게요. 7개니까 체크할게요.
섀도우 하겠습니다. 경제학자 프린세스로 이렇게 한 대 치겠습니다.
동방성 코어 효과 때문에 1 제로 데미지 1 받을게요.
네, 견제라서 얘는 안 먹고 각자 1 엠버씩 먹습니다. 그리고 이 시멘트 신발 엠버 하나 이건 먹고요. 걔한테 2 피해 주겠습니다.
네네. 이거 파괴됐을 때 효과 사용할게요. 메가오리 생명체니까 이거를 놓을게요.
이 시멘트에 놓인 엠버를 마치 내 엠버 저장소에 놓인 것처럼 소비해도 됩니다. 약장수 몬티뱅크를 그냥 내겠습니다.
네네. 자, 열쇠 제작 단계 열쇠 하나 만들게요. 생텀 선언할게요.
네, 섀도우 하겠습니다. 경제학자 프린세스로 가운데 있는 얘 치겠습니다. 각자 엠버 하나씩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친한 친구로 가운데 있는 얘 잡겠습니다. 그리고 약장수 몬티뱅크로 수확 한번 하겠습니다.
네. 로고스 선언할게요. 효과가 이번 차례 로고스에 속하지 않은 카드 한 장을 각 생명체를 파괴하고 파괴된 생명체 중 지배한 아무 플레이어가 한 차례에 6장째 카드를 사용하고 플레이하고 나서 집정관 유적이 준비 상태라면 그 집정관 유적에 놓인 엠버를 그 플레이의 엠버 저장소로 옮기는 효과가 있어요. 정보 현신 네, 한 장 더 사용할게요.
저 엠버 6개라서 열차 하나 만들게요. 물결이 높으면 플레이도 되는 카드고 엠버 3개 먹겠습니다.
엠버 3개 네.
충실한 기사 그리고
Untamed 선언할게요.
그래서 기적의 보주 효과 사용할게요. 전능 효과. 덱에서 원하는 카드 한 장 찾아서 제 손에 심해의 그루엔 덱에서 가져올게요. 그 다음에 심해의 그루엔 한 장 더 사용할게요. 네, 효과로 일단 엠버 2개 얻고요. 물결 가지니까 2개 얻으시면 돼요. 9개니까 체크하고요.
스타 얼라이언스 하겠습니다. 각 세레폴로 생명체를 하나씩 선택하고 선택하지 않은 생명체를 파괴합니다 하고 하면 내 양옆에 사람도 이미지를 얻습니다.
로고스 선언할게요. 그 다음에 보관 영역에서 카드 한 장 가져올게요. 일단 정보의 현신으로 수확할게요. 임종 분석 사용할게요. 오스테랄리스 바다버그 사용할게요. 베스필론 이론가 네, 사용할게요. 그다음에 탐정 스웨벤 사용할게요.
스타 얼라이언스 하겠습니다.
네네.
엠버 하나 먹고 그래서 피해를 맨 오른쪽 수학과 네, 잽싼 자리 하나 더 있거든요.
네네. 이쪽이요? 네네. 아, 네네.
맨 왼쪽에 2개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턴에 사용한 스타 얼라이언스가 6개 되거든요.
4개 먹으시면 돼요.
4개 먹었습니다.
네네.
이렇게 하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체크입니다.
생첨 선할게요. 망치 소통 장치 사용할게요. 첩보원 에스피온의 대장군 유어 사용할게요.
네, 물결 높이는 효과.
아까 플레이나 전투했을 때 물결 높이는 효과가 있고요.
네.
황소방패기사 사용할게요. 격변하는 전장 사용할게요. 황소방패기사를 가운데로 옮기고 엠버 하나 포획할게요.
6개로 열쇠 만들겠습니다.
네네.
하나, 둘, 개로 엠버를 저 섀도우 하겠습니다. 주의 돌리기 제가 3체인 먹고 물결을 올리겠습니다. 플레이 시 물결이 나에게 높다면 엠버를 탈취합니다. 그리고 경제학자 프린세스 이 생명체는 견제와 전투 목표에 놓인 엠버를 내 엠버 저장소로 옮깁니다. 가 있습니다. 아까 차례 마치겠습니다. 체크입니다.
네네. 거의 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겨우 이겼네요.
네.